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팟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고요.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를 뜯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너무 깔끔하게 잘 언박싱을 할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짠! 여기 꽃! 오, 벌써부터 예쁜 것 같아요. 제조년월 2022 보이시나요? 그리고 짠! 우와! 아, 영롱합니다. 아, 예쁘지 않나요, 정말? 아, 우와. 이게 좀 늦게 언박싱을 하는데 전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쁜데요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, 이게 라이트고 이게 left입니다. 이렇게 되네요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는 에어팟 프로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고, 여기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이렇게 여분의 이게 있고, 이렇게 사이즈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넣어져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충전 잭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애플의 그 충전 케이블입니다. 네, 여기까지. 벌써 끝났는데 너무 영롱하고 예쁜 아이팟 개봉기였습니다. 앞으로 이걸 가지고 귀에다 딱 꽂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음악들을 들을 수 있어서 신나네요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